여러분 2026년 병오년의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요. 자, 이렇게 설날 연휴가 이어지던 순간에도요. 자, 코인시장 어때요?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쉼없이 돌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설 명절에도요, 저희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노려볼 종목 빠르게 오픈해보도록 할 텐데, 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확실한 수익까지 이어보실 분들 오늘의 짧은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 바로 비트코인 캐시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 종목은요, 최근에 제가 단기적으로만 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종목 단기 플러스 중장기 스윙 타점까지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 월봉 차트부터 보도록 할 거예요. 월봉. 자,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에 고점을 찍고서요, 지속적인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런 식의 이중바닥 큰 패턴이죠. 이중바닥 형성해 주었고, 자, 그러면 최근 장기 하락 추세선에서의 저항을 처음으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전에도 보시게 되면 고점부를 통해서 저항 돌파 시도가 나와주긴 했습니다만 이 너무나도 강력한 저항을 넘지 못하면서 지속적인 눌림이 이어져 왔죠. 자, 그러다가 재작년 흐름부터 보시면 어때요? 지속적으로 저점을 올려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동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장기 하락 추세선에서의 저항을 처음으로 상방 돌파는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주봉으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상방 돌파된 이후에요, 이 하락 추세선은 강력한 지지로 손바뀜이 되면서 추가적인 조정, 하락 전부 다 견고한 바닥으로 작용을 해주었고요. 자, 심지어 지난주 주말에 이어졌던 어마어마한 하락에도 불구하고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몸통은 싹 위로 올려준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말은 뭐냐? 자, 이 하락 추세선 라인까지의 조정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아래쪽 구간에서의 매수 압력으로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올려주는 힘이 강력하게 작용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날봉 보시면 어때요? 지속적인 84원 매물대를 향한 돌파 테스트까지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당장의 단기 전망은요, 다시 한번 채널 하단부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재차 retest 반등을 통해서 이 84만원 매물대를 향한 돌파 시도 지속해서 이어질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84만원 같은 경우에는 이미 넘어졌던 이력이 있잖아요. 자, 그 말인즉슨 지금 당장에는 저항으로 작용하더라도 이전보다 쉽게 저항 돌파에 성공을 하면서 위쪽에서의 흐름을 이런 식으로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24년도 차트부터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위쪽에서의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와주었잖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84만원 매물대를 향한 돌파 테스트 지속해서 이어질 가능성 너무나도 높고, 그 돌파 테스트가 이어졌을 때 결국에는 상방 돌파를 하면서 위쪽 매물대 라인까지 상승까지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주봉상 이평선들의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요, 자, 어때요? 모든 중장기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된 상황이 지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만큼, 자, 아까 제가 중장기로 접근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단기로는 뭐 84만원까지 짧게 보고, 그리고 84만원 돌파하는 위쪽에서의 흐름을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신다면요, 지속적인 수익들을 꾸준하게 이어볼 수 있는 종목이 오늘의 비트코인 캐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봉 흐름까지 보시면요, 월봉 흐름도 완벽하죠. 여전히 정배열 흐름. 자, 한 곳으로 역배열의 흐름에서 수렴이 되면서 연이은 골든 크로스를 통해서 정배열 발산을 하는 구간이 완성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비트코인 캐시 빠르게 선 매집을 해 두신다면 다음 상승 파동 이런 식으로 아마 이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이 위쪽 구간까지의 상승분을 전부 다 수익으로 연결시켜 볼 수 있는 그러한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겁니다.
자, 대신에 중요한 게요. 오늘 비트코인 캐시 매수하시는 거 너무나 강추드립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자, 지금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아래쪽까지 눌림 이후에 올라가는 이런 흐름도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대응하실 거예요? 실시간으로 어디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이어가면서 평단가 조절, 물량 비중 조절할 건지, 또는 위쪽까지 올라갔을 때 어디에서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 건지, 자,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잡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이렇게 좀 달아놨습니다. 자, 고정 댓글 링크 항상 100% 무료입니다. 비용 조건 일절 없어요. 그래서 당장 이번 설날 연휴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비트코인 캐시를 통한 추가 수익, 안정적인 단기 수익을 함께 이어보실 분들 빠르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비트코인 캐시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다들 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저는 정보방 실시간 브리핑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